저기서 한번 봐주세요. 저기서 공 한번 아무 데서나 위치 한번 잡아주세요. 이렇게 됐을 때, 네, 여기서 뭐 이렇게 나오라는 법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알고만 있으라는 거예요. 여기랑 여기랑 각이 맞아야 여기가 똑같은 50% 50%라는 거예요. 이게 봤을 때 마크랑 공이랑 똑같이. 네. 이쪽 사이드로 갔을 때가 제일 중요한데, 사이드로 갔을 때 이 정도 맞죠? 이렇게 됐을 때 여기가 50% 50% 맞는 거예요. 만약에 여기서 출발했다고 보세요. 여기서 공 출발했다고 보시면 어느 쪽이 더 많은가 보세요. 여기가 훨씬 더 많아 보이죠? 그러면 공격수 다 일로 차겠죠. 그러니까 이게 보시면 제가 여기서 각 잡는 방법 이렇게 위치 잡아가면서 말해드릴 테니까. 근데 중요한 건 골대랑 이게 골대가 있으면은 골대에서 이렇게 다이빙을 떴을 때 골대랑 부딪히는 선에 있으면 안 돼요. 이렇게 있으면 골대랑 다이빙선 부딪히겠죠. 그러니까 좀 더 앞으로 한두 발 더 나와서 그래야 각도 좁아지고, 그 대신 또 만약에 딱 접어서 감아서 때리려고 그런다. 그럼 또 이렇게 내려와서 봐야 돼. 아무튼 일단 각 잡는 거부터. 틀리면 팔굽혀펴기 3개, 푸시업 3개, 한 명씩 나와서 저 이거 공 한 번만 두 개만 치워주세요. 조금만, 마크 조금만 이쪽으로. 조금만 더요. 네, 됐어요. 이게 그러고 그렇게 위치 쓰면 안 돼요. 더, 한 발 더, 한 발 더. 오케이, 이 정도. 자, 한 두세 발 정도 나와서 잡는다고 생각하시고 나오시면, 아, 네, 치워주세요. 보세요. 이렇게 봐야 좀 편해. 네. 이렇게 돼야 정확하게 50대 50 맞는 거예요. 그러니까 대부분 다 조금씩, 이거 반발이나 한 발 정도 틀려요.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나올 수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를 이 정도 됐으면 딱 이 정도 움직였으면 맞겠다. 이 골대 양 옆을 보면서 감으로 하셔야지, 저게 기준으로 생각하고 처음엔 이렇게 연습하셔야죠. 다시. 네, 네, 이렇게. 무슨 말인지 알죠? 그래야 이렇게 50대 맞아. 봐봐요.
좀만 더. 네, 됐어요. 이렇게 돼야 맞는 거예요.